무엇보다도 우리는 지금 이 세상에 대해서 하나님의 치유하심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육신의 병이든 마음의 병이든지 우리에게는 회복이 절실하게 필요한 때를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회복은 언제 어떻게 일어날 수 있는 것일까요? 근데 저는 오늘 본문인 이 나병 환자의 이야기 속에서도 예수님께서 말씀하고자 하시는 것이 다른 것이 아니라 이 나병 환자의 믿음이었다는 것을 또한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믿음을 통해서 병이 낫고 믿음 때문에 우리에게 회복의 은혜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말씀의 감동 이전에 그 말씀이 내게 생명의 복음임을 고백하며 나병 환자와 같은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옴을 통해서 나의 병을 낫게 하시고 우리의 인생을 회복케 하시는 우리 주님의 그 은총 역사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한 가지는 나병 환자가 예수님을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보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그에게 예수님은 왕이셨고 그에게 예수님은 주인이셨습니다. 그러니 그는 예수님을 향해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위대한 믿음의 고백입니다. 이 일의 주권은, 이 모든 일의 모든 것은 내 뜻이 아니라 주님 뜻에 달려 있습니다. 그런 고백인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또 인생의 모든 문제에 있어서 이 시간 주님이 손을 대시며 우리를 깨끗하게 치유하시고 우리의 인생의 소망을 더하실 줄로 믿습니다. 주여 원하시면, 그때에 주님께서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말씀하시며 우리의 병을 고치시고 우리의 인생을 회복시키시며 우리의 신앙을 새롭게 하시는 놀라운 기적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며 기적의 주인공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